안녕하세요 포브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E300 차량입니다. 내가 먼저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017년식 차량으로 현재 5만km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선호도가 높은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깔끔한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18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인질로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핸들 리모컨과 패드시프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대기판상 주행거리는 55702km 입니다. 센터페시아 입니다. 내비게이션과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자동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